보험 전기간 부담보 해제 요건 관련 분쟁 조정 사례입니다. 민원 내용. 민원인은 보험계약 청약 시 전기간 부담보 설정하였으나 청약 이후 5년간 해당 부위 치료에 대한 보험금을 청구하지 않았음에도 전기간 부담보가 해제되지 않아 보험회사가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것은 부당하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쟁점. 청약 이후 5년간 부담보 설정된 특정 부위 질병에 대한 치료는 있으나 보험금 청구가 없는 경우 전기간 부담보 해제가 가능한지 여부. 처리 결과. 해당 보험 약관에 따르면 1. 보험계약 청약일 이후 5년의 기간 동안 2. 추가적인 진단 또는 치료를 받은 사실이 없을 경우 전기간 부담보 해제가 가능하도록 정하고 있는데 청약 후 5년 내 특정 부위 질병에 대한 치료 이력이 있어 부담보 적용을 이유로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은 보험회사의 업무 처리가 부당하다고 보기 어려움을 안내하였습니다. 소비자 유의사항. 5년간의 보험금 청구 여부를 기준으로 전기간 부담보 해제 여부가 결정되는 것으로 오해하기 쉬우나 부담보 해제 여부는 약관에 따라 추가적인 진단 또는 치료 사실 여부 등으로 결정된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금융감독원 분쟁 조정 사례는 소비자의 이해를 돕기 위한 예시로 실제 보험금 지급 대상 여부는 보험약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므로 반드시 해당 약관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